5월 6일 헤르타와 슈투트가르트가 헤르타의 홈에서 오후 10시 30분에 경기를 치르게 되는데요. 헤르타는 이번 시즌 5승 7무 18패 승점 22점으로 18위에 위치해 있으며 최근 5경기에서 1무 4패의 성적을 기록하고 있습니다. 최근 바이에른 뮌헨과의 경기에서 2대0 원정패로 4연패를 기록 중인데요. 헤르타는 잔류로 갈 수 있는 15위 팀과 승점 차가 6점입니다. 아직 4경기가 남았기에 포기할 이유는 없지만 그래도 강등의 위험이 큽니다. 남은 4경기에서 최소 3승 1무 이상의 성적을 올려야 다른 팀들과 성적 비교를 할 수 있습니다. 그러나 최근 흐름은 너무 좋지 않습니다. 살케와 브레멘 등 이겨야 하는 팀 상대로 패하며 4연패 중입니다. 이 경기를 패하면 사실상 강등이 유력하기에 모든 걸 걸고 홈경기에 나서야 합니다. 슈투트가르트는 이번 시즌 6승 10무 14패 승점 28점으로 15위에 위치해 있으며 최근 5경기에서 2승 3무 1패의 성적을 기록 중입니다. 최근 프랑크푸르트와의 경기에서 2대3 홈패배를 당하였는데요. 슈투트가르트는 주중에 프랑크푸르트와 포칼컵 준결승이 있었기에 휴식할 시간이 짧았습니다. 그러나 현재 강등 경쟁 중이기에 로테이션을 돌릴 여유가 없습니다. 엔도와 카라저의 중원 조합이 정상적으로 나서야 되고 지라시와 와망기투카가 풀타임을 뛰어야 합니다. 패하기라도 하면 강등권으로 추락할 수 있는 상황인데요. 헤르타는 연패 중이긴 하지만 그래도 홈에서는 무기력한 경기는 하지 않았는데요. 또 포칼컵 준결승을 치른 슈투트와 달리 충분하게 휴식하고 나서는 홈 경기에 상대를 체력적으로 압박할 수 있습니다. 루케 바키오와 니더레흐네 등 분데스리가에서 잔뼈가 굵은 전방 공격수들이 90분 내내 상대 수비를 집중력 있게 공략할 헤르타인데요. 조금 더 자세하고 정확한 분석은 조건 없는 분석방으로 오셔서 무료로 받아가세요. 조금 더 확실하고 꾸준한 수입이 없나 고민하시나요? 조금 더 안정적이고 확실한 수익을 원하시나요? 이 모든 것을 한 번에 절대 부담드리지 않습니다. 편안한 가족 같은 분위기 속에서 자유로운 채팅과 함께하는 가족방. 늦은 밤, 새벽, 이른 아침 언제든지 부담 없이 문의주세요.